일 년 전 제가 취임하면서 함께 서구 우뚝 서구라는 기치 아래 또 내 곁에 생활정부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각오로 열심히 뛰었습니다. 어, 방금 질문하신 대로 특별히 가슴에 새겨진 기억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어, 취임 일 년이 지나고 바로 엊그제 이제 칠월 오일 어, 그래도 지방자치 분야, 연구 분야에서 가장 최고의 권위를 가졌다고 하는 어, 한국 공공자치연구원 주관에서 어, 한국지방자치경영대상이 있었습니다. 이십팔 년의 역사를 가지고 전국의 이백이십육 개 기초지자체를 대상으로 어, 상을 수여하고 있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 제가 광주 서구가 종합대상 그리고 또 주민자치 부문 대상 이렇게 이관왕을 했습니다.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되고요. 어, 아마 그 공공자치연구원에서도 어, 지난 이십팔 년 동안 그 종합대상과 이런 부문 대상 두 개를 동시에 이관왕한 어, 지역은 광주 서구가 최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가장 큰 의미가 있습니다. 뭐 다른 어떤 것보다도 어, 주민분들과 또 직원분들께서 함께 저의 함께 서구 우뚝 서구의 가치에 동참해 주셔서 얻은 결과가 아닌가, 그런 점에서 가장 가슴에 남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이제 염두에 뒀다 그러면 저는 이제 현장 중심 그리고 또 소통의 강화, 이 두 가지를 저의 철학으로 삼고 또 서구가 가장 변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어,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저희 열여덟 개 동, 어, 주민자치 행, 그러니까 동행복센터가 있습니다. 행정복지센터인데요. 예전으로 말하면 동사무소죠. 그 열여덟 개의 동행정복지센터에서의 행정서비스가 어떠냐에 따라서 주민들의 만족도가 바뀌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친절을 굉장히 강조하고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그랬더니 작년 시월에 외부 전문기관에 의뢰해서 민원 그 친절도를 했더니 한 육십칠 점 정도가 나왔습니다. 아, 그 업체에 물어보니까 평, 보통의 평균적인 그 공공기관들의 점수가 한 육십 점대 후반에서 칠십 점대라고 하더라, 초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더 더, 어, 친절 교육도 강화하고 컨설팅도 하고 또 내부적인 또 워크샵을 여러 차례 해서, 어, 올해 상반기를 했었는데요. 상반기, 어, 평균 점수가 한 팔십오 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열여덟 개 중에 동 중에 한 일곱 개 이상은 구십 점 이상을 좀 맞았고요. 그래서, 어, 주민분들께서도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친절해졌다. 어떻게 공무원들이 이렇게 친절할 수 있느냐라고 저도 많이, 저를 많이 격려해주고 계셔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아, 두 번째는, 어, 구청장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은 아무래도 주민들 곁에서 소확행 구청장이 돼야겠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챙겨주는. 그래서 제가 마을마다 동마다 지금 맨발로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맨발길을 조성해서, 어, 주민분들의 반응이 정말 가히 폭발적이라 할 수, 할 수 있을 만큼 점점 맨발 인구도 늘어나고 또 맨발로 인해서 굉장히 맨발 걷기를 통해서, 어, 건강해지시면서 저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많이 주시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양동시장에서 제일 먼저 실시했던 천원국시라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어르신들 일자리도 하시고 또 우리밀을 또 사용할 수 있는 우리밀 소비도 좀 촉진할 수 있게 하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건 양동시장 전통시장에 대한 그 상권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해서 일 호점을 냈고요. 이 호점은 이제 풍암동에다가 천원국시를 내서 거기는 이제 좀 원룸촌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 어려우신 그 청장년층 또 노년층들을 위해서 나눔 냉장고를 또 둬서, 어, 누구든지 반찬이나, 어, 과일이나 이런 부분들을 가져가실 수 있게 해서 지금 천원국시 같은 경우도, 어, 전국적으로 좀 많이 좀 유명세를 타고 있는 게 아닌가. 결국 그 지난 일 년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현장 속에 들어가서 제가 주민들의 삶 속에서 조금이라도 주민들의 편익을 위해서 좀 뛰었던 것들이 예, 좀 많이 달라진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에 한 열다섯 통 정도씩 오고 있고요. 작년 이천이십이 년 팔월 칠일 바로 문자 하랑께 개통을 했습니다. 아, 처음엔 좀 홍보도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 다섯 통 내외 정도로 오다가 한 연말 정도 되니까 열 통 정도 이렇게 오다가요. 올해 한 유월, 칠월 되면서는 이제 한 십오 통 정도. 그래서 지금까지 누적 건수로는 이천 건이 지금 넘어섰습니다. 주민분들께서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빠른 피드백입니다. 그러니까 문자를 남기시고 나서 사십팔 시간 이내에 저희 담당 팀장이나 담당자가 전화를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는 바로 이렇게 해결이 됐습니다. 또는 아, 이렇게 처리를 할 겁니다. 현장에서 만나시죠. 해서 이렇게 만나서 말씀을 나누고요. 이제 말씀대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굉장히 좀 어려운, 좀 처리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아, 이 부분은 이렇게 있어 법령에 의거해서 이렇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혹시 다, 다른 아이디어가 있으면 하던가 아니면 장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검토해 가겠습니다라고 저희들이 그렇게 피드백을 하는 것만으로도 주민들께서 굉장히 만족해 주셔서 아, 그동안에 좀 행정이 너무 수요자 중심이 아니라 공급자 중심이 아니었나 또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하기에는 실은 이제 일 년이라는 기간이 너무 짧고요. 다만 제가 이 부여받은 권한 중에, 기간 중에 사 년이라는 그 기간 중에 초기 일 년을 그래도 어떻게 보냈느냐가 밑그림을 그리고 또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매우 중요하다는 점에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주민자치 경영 대상이라든지 또 지역복지 사관왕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만, 어, 초기 일 년 차는 이제 그런 어, 직원들과 좀 호흡을 맞추고 또 주민들께 신뢰를 받고 어, 그걸 통해서 또 어, 중앙정부나 어, 광주시로부터의 그런 사업들을 좀 발굴해서 많이 좀 공모에 참여를 하고 이렇게 점점 좀 넓혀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었다는데 가장 저는 어, 큰 어, 동력이 아닌가. 그래서 결국은 신뢰받는 행정, 그리고 어, 소통하는 구청장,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서구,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해서 앞으로 삼 년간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나갈 계획입니다. 어, 양동 쪽에 엘에이치에 거주하시는 분이었는데요. 아, 근데 실은 그게 화장실이 이렇게 넘쳐가지고 그건 우리가 할 권, 관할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관리사무소에서 역량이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직접 출동해가지고 바로 그걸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오셨더라고요. 저 방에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할아버지신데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까지 해줄 수, 어떻게 구청에서 이렇게까지 해줄 줄 몰랐는데 해줬다고 고마운 거 하나 하고요. 두 번째는 서광주 역사 앞에 그 요트나 이런 그, 그 교통하는 유턴하는 지역에다가 이렇게 좀 오랫동안 설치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년, 삼 년을. 근데 그걸 이제 문자 하란께를 주시니까 저희가 내용을 알아보니 시에서 이걸 좀 관할을 해줘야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시는 시대로 떠밀고 있었고 구는 구대로 좀 떠밀고 있었던 그런 내용인데요. 바로 문자 하란께 들어온 거는 제가 이제 직접 챙기다 보니 제가 좀 나서서 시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불과 한 보름 만에 정리가 돼가지고 아예 그 <laughs> 요트라든지 그 큰 대형 트럭들이 다 다른 데로 이동하고 그쪽에 이제 볼라드를 박아서 어, 시민들께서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바꿨던 게 지금 제일 크게 두 가지 기억이 납니다. 저 역시 이제 공직자다 보니까 어떤 정치 현안이나 정치 상황에 대해서 특히 이제 선거에 관련돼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만, 아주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구청장은 이렇게 좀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발로 뛰고 현장에서 부대끼는 그걸 잘하면은 참 잘하는 것 같고요.
국회의원은 저는 중앙정치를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대한민국이 어떻게 미래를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냐에 데 있어서 저는 가장 우리 사회에 부족하는, 부족한 게 저는 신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뢰 사회를 구축해가는 그런 기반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좀 솔선수범이 될 수 있는 분이, 그리고 지역의 정서를 잘 헤아려서 중앙의 그런 부분도 전달하고 중앙에서의 그런 영향력을 좀 이렇게 좀 많이 선한 영향력을 많이 이렇게 끼칠 수 있는 그런 중앙에서의 그런 좀 파워도 있으면서 또 인간적으로도 또 주민들과 소통도 하고 그걸 통해서 믿고 따르는 지지자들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신뢰를 좀 할 수 있고, 그게 좀 전역으로 펼쳐져서 신뢰 사회가 구축이 된다면 저는 그런 분들이 저희 지역의 국회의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 년 동안에 이제 기초 인프라 작업을 깐 것 중에 또 제가 지방자치 경영대상, 종합대상을 받았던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열여덟 개의 마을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각 마을, 각 동마다 어, 역사와 특색과 문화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마을에 맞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한 삼 개월에 걸쳐서 작년 연말까지 해서 만들었었는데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통해서 중앙정부의 공모 사업을 저희가 세 개 동을, 세 개 동에서 따냈는데요. 그게 금호일동, 양삼동, 그리고 동촌동에서 각각의 브랜드에 맞는 사업들로 중앙정부 공모 사업을 했는데, 한 곳에서는 한 오 년간 백억 원이 지원이 되고, 또 한 곳에서는 삼 년간 한 삼십억 정도, 또 한 곳에서는 이제 도서관 사업인데 처음으로 구에서는, 구단에서는 최초로 우리 광주 서구가 이렇게 사업에 선정이 됐었는데요. 저는 이러한 것들을 전 동에 다 확산을 시키겠습니다. 나머지 삼 년 동안에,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그래서 이 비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사업을 통해 전국적인 사업, 또 광주광역시의 사업들을 저희들이 따내서 그 예산을 기반으로 하나의 성공 모델을 만들고, 그 성공 모델을 기반으로 또 민자도 유치하고 또 다른 중앙사업에 더 큰 사업도 따내고, 이래서 구청이 사실 가장 취약한 부분이 예산이거든요. 예산이 없어서 일을 못한다는데 그 예산이 없는 거를 바로 이렇게 극복해 나감으로써 하나의 성공 모델로 만들어, 만들어 가다 보면 아마 광주 서구가 전국적으로도 가장 살기 좋은, 또 가장 주민들로부터 신뢰받는 그런 도시로 인정받지 않을까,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일 년 동안은 어, 제가 이제 취임해서 어떻게 하면 좀 신뢰를 서로 간에 구축할 수 있는, 신뢰를 좀 서로 쌓아가는 그런 시간이 될까라는 점에서 어, 제가 굉장히 열심히 또 뛰면서도 제가 했던 말들에 대한 어, 그 책임감, 무게감 느끼면서 어, 함께 했습니다. 역시 나머지 삼 년 기간 역시 그런 신뢰에 금이 안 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만, 어, 이 년 차의 목표는 어, 좀 더 좀, 어, 일하는 시스템, 인프라를 좀 구축하는 데 좀 더 신경을 쓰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통한 우리 동네 사업들, 마을 사업들이 계속 어, 커나갈 수 있도록 할 텐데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제 초심을 잊-, 잊지 않고 주민들과 함께 늘 진심으로 소통하는, 그래서 내 곁에 구청장, 내 곁에 생활정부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전국적으로 어, 하나의 모델이 될 수, 롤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어, 광주 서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와주신 그 마음 그대로, 아니 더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응원해주시면 제가 정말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함께 서구, 우뚝 서구!